소방차 했을 때 빵 터진 그 이유를 찾기 위해서라도 소방차? 이러면서 이렇게 검색.
애들 다 불자동차로 할 거야. <laughs>
진짜. 이건 또 뭐야?
아저씨! 아저씨 멈춰요!
잠깐만, 잠깐만!
아파요.
물러서요.
진정해라, 꼬마야. 진정해. 이제 괜찮아. 나쁜 사람들 아니야. 총 내려. 와, 주먹 장난 아니네. 그래, 죽이려고 작정했던 거니까. 당신도 그놈들 무린 줄 알았어요. 그러다 이해를 받죠. 그놈들은 애들을 데리고 다니지 않거든요. 적자 생존이죠. 아, 괜찮아, 별거 아니야.
어, 피나잖아.
난 헨리고 이쪽은 샘이에요. 당신은 그러니까 조엘 맞죠?
전 엘리예요.
일행이 몇 명이나 있지?
다 죽었어요.
야, 그건 모르는 거지. 처음엔 여러 명 있었죠. 근데 누가 보급품을 구하러 도시로 들어가자는 묘안을 냈는데 그 자식들이 우리를 기습했어요. <clears throat> 결국 뿔뿔이 흩어졌죠. 지금은 이 난장판에서 탈출하려고요.
우리 서로 돕기로 해요.
엘리.
동료가 많으면 더 안전하잖아요.
맞는 말이네요. 서로 돕기로 하죠. 멀지 않은 곳에 우리 은신처가 있어요. 거기 가도 안전할 거예요. 좋아, 안내해줘. 아하, 자, 가볼까요?
아, 친구를 만났어.
요, 요. 귀여운 녀석들.
음, 귀엽다.
아이템이 뭐가 있나 한번 볼게.
어? 응.
화염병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했습니다.
음, 아니, 있는데 어디에 있어?
뭐 없을 것 같지 않아? 아,
가는 욕실마다 깨끗한 욕실이 없어. 싹 다 더러워.
욕실, 욕실이 정말 더럽지 않아?
너무 더러워.
곰팽이 때문에 그런가? 어?
네가 일단 만화책 한 권 더 찾았다.
와, 나 만화책 좋아하는데.
형 같이 가. 어?
잠깐, 다들 조용히 해봐.
어? 숨어, 숨어.
창문 밑으로 숙여.
어, 어. 무서워요.
나도 무서워. 이 아저씨도 무섭단다. 갔다.
That fucking truck. It's been hounding us ever since we got in this damn.
여기 온 이후로 계속 우리를 쫓고 있어.
아,
Sam, what are you doing?
쌤 뭐하니? 그건 변신 로봇이니.
My backpack is practically empty.
내 가방은 거의 비어있어.
What's the rule about taking stuff?
물건 챙기는 규칙이 뭐라고?
It weighs like nothing. The rule. What is it?
규칙 말이야. 뭐냐고?
We only take what we have.
꼭 필요한 것만 챙긴다.
꼭 필요한 것만 챙긴다.
그래.
Now, come on.
이제 가자.
네.
음, 건담 아니었어?
How far is this place?
여기서 얼마나 더 걸리지?
Real close.
변신 로봇이었던 것 같아.
로봇 갖고 싶은데. 트랜스포머?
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지금은 목숨이 중요하지.
What'd you find? You watch our back.
오!
Sam, stay with her.
So where are the others?
우리 편이 많아서 이제 무섭지 않아. 어! 어머나.
어, 잠깐만. 어, 어, 마, 아파.
어, 뭐야.
아, 많이 아파.
어우, 어우.
많이 아파.
죽여, 죽여, 죽여. 오.
오, 펀치력이 굉장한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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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지? 여기 있구만.
낑낑대는 소리가. 오호. 뒤에 있으면 모를 줄 알아. 에이, 이거나 먹어라.
Come on. Up on this truck.
트럭으로 올라와. 어디까지?
어? 어, 빨리 올라갔네. 어떻게, 아.
아하. 그 정도야 나도 식은 죽 먹기지.
아, 저희는 다리가 짧아요.
자, 보라고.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느 틈에, 어이, 자식들 빨리 올라오는데?
아이고. 어머.
아이, 녀석! 아, 길 안내는 잘해줘서 좋구만.
그러게. 펀치도 멋졌어.
Through this door.
음,
You sure it's safe, being so close to them?
I'm the only one with the key, man.
그래, 자랑이다.
And where'd you get that?
I killed one of them. He won't miss it now.
<laughs> 왜 이렇게 시니컬한 거지?
Everybody through.
<laughs> 화난 것 같아.
난 친친, 친친대라니까.
<laughs> 저, 아저씨 왜 이러고 다녀요? 그냥 서셔도 될 것 같은데요.
난 항상 조심해야 하거든.
<laughs> 너무, 너무 웃겨.
언제 어디서, 언제 어디서 뒤통수를 칠지 몰라.
아?
열어, 빨리.
잠깐만 기다려.
음,
열었다.
제 사무실에 온 걸 환영합니다.
여기에 얼마나 오래 숨어 있었어?
며칠 됐어. 음식도 약간 찾았고. 아, 이리 와봐.
블루베리가 짝으로 쌓여 있더라고요. 좀 나눠줄까요?
됐어.
긴장 풀어요. 여긴 안전하니까.
당신은 왜 안 떠난 거지?
때를 기다리고 있었죠.
때라고?
자, 여길 봐요.
저 자식들 보이죠? 매일같이 저 밑에 모여요. 다리를 지키는 거죠. 밤이 되면 최소 인원만 남아요. 해가 지면 그때가 기회죠. 놈들이 줄어들면 몰래 지나가는 거예요. 어, 나쁘지 않네. 완전 좋은 기회죠. 그건 장담해요. <laughs>
해봐.
와.
어, 아, 아, 아우. 아, 블루베리가 피해가는데.
저희가 웃는 모습을 보는 거 오랜만이네요.
어, 됐다.
저 여자인이 상황이 나쁘지 않은가 봐요.
이제 너 해봐.
그것보다 어디로 가는 중이었지? 파이어플라이가 서부 어딘가에 자리를 텄대요. 거기로 가서 합류하려고요. 그렇군. 뭐 웃겨요? 그냥 요샌 다들 파이어플라이에게 의지하는 것 같아서 말이지. 그쵸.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요. 파이어플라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면서 애를 데리고 대륙을 횡단하겠다고? 내 동생 걱정은 내가 할 테니까 당신은 당신 애나 걱정하시죠. 진정해. 우리도 파이어플라이를 찾는 중이야. 여기가 우리 위치예요. 폐기된 군 방송국이 도시 바로 바깥에 있어요. 같은 무리에 있던 생존자들은 내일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당신네도 낄 생각 있어요? 출발은 오늘 밤이에요. 그렇다면 끼는 게 좋겠군.
지금 출발한대요.
이제 신속하게 움직여야 해, 알았지? 무슨 일이 있어도 나한테 찰떡같이 붙어있어.
찰떡같이.
찰떡같이.
알았어.
그래, 좋아. 좋아요. 다들 준비됐죠? 그래, 가자고요.
All right, y'all stay close, okay?
좋아, 잘 따라다녀라.
You tried this before?
가자.
Uh, yeah.
빨리 와.
That's comforting.
Relax, old man.
긴장 풀어, 형씨.
I just hope you know the way.
잘 되길 바랄 뿐이야. 뭐 이렇게 빨리 내려가냐?
아.
야, 정신. 야, 우리 좀 천천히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응?
긴장된다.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아저씨는 수구리 좋아해요. <laughs>
내가 이랬기 때문에 너희를 여기까지 데리고 올 수 있었던 거야.
어, 아저씨 좋아하는 불이다.
아, 따뜻해, 따뜻해.
구운 거구나.
음, 따뜻해.
어이?
어, 잘.
한 명씩 맡으시면 되겠네요.
All right.
한 번에.
I'm gonna do another round.
<laughs> 쟤네들은 바보야? 이게 기척을 못 느껴.
잘 자라 우리 아가 앞들과 뒷동산.
<laughs>
아, 어, 따뜻해 따뜻해. 어, 따뜻해.
아, 군고구마.
아, 따뜻해.
아, 좀 지겨우시겠다. 이, 이 얘기 하지 말아야지, 진짜.
군고구마, 군고구마 말고 좀 다른 거 없니?
<laughs> 어, 음, 밤?
구워 먹을 만한 거 없니?
음, 음.
어, 어, 뭐야? 어, 어떡하라는 거지? 어, 뭐야?
오. 뭐야, 또 그 장갑차야?
Yo, Joel, there's a guy on that light up there. I see him.
아,
잠깐만. 저기 불빛이 저쪽으로 갔을 때 이동을 한번.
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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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쏜 거야? 어, 뭐야?
누구를 향해 쏘는 걸까? 아저씨를 향해서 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누구지?
Clicker를 잡는다 그랬어요, 아까.
아. 슉슉슉. 슉. 슉슉슉슉.
하, 하, 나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왔어.
오! 어, 어.
아, 나 좀 천재, 천재인 것 같아.
응.
아, 아, 아.
천재. 당신은 천재. 아이, 젠장 들켰잖아.
진짜? 진짜? 어디? 어, 뭔데?
너무, 너무 잘 보이는데. <laughs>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뭔데? 난 안 들켰는데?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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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쟤 온다. 오. 어떡해. 오! 오.
아, 내가 잡았어.
어. 어, 요 앞에 얘 아니야? 얘? 아이고.
좋아, 해냈어.
We did it.
아, 다 죽인 거야?
아, 그런가 봐.
이야, 대단한데.
우와, 멋져, 좀 멋져.
오.
Henry, give me a hand.
해내, 이거 좀 도와줘.
All right.
좋아.
You ready?
준비됐어? 어, 서둘러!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저 차, 저 차 무서워, 무서워. 아,
친구도 들어왔나? 친구도 들어왔나?
아, 들어왔겠지.
아, 들어왔네.
긴장 풀지 마.
Keep your eyes open. We ain't out of this mess yet.
아직 이 난장판에서 벗어난 건 아니니까. 세모. 자, 자, 소방차.
아, 소방차.
자, 허이, 자, 자, 좋아.
<laughs> 소방차.
딱 마지막 소방차.
자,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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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어,
아저씨 못 올라오는 거야.
어, 잠깐만, 나는.
어, 어떡해. 애 다리라도 잡지.
아, 어떡하지?
뛰세요.
어,
I'm sorry.
뛰세요.
어, 어, 뭐? 뭐? 야, 뭐?
무슨 소리예요?
뭐? 야!
어.
언제 어디서 뒤통수를.